439번 이차함수 fx가 다음 가나 조건을 만족시키고 실수 t에 대해서 t보다 크거나 같고 t 플러스 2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함수 fx의 최소값을 gt라고 하자 했습니다. 함수 gt의 최대값이 4일 때 f-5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가조건을 보면 f-1에서의 함수값을 준 거고요. 나조건을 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함수값이죠. 함수값이 항상 f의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. 그 말은 f-1이 최대값이라는 얘기죠. 그러면 2차 함수가 최대값을 갖는다는 얘기는 위로 볼록한 2차 함수니까 우리가 그림을 생각할 때 위로 볼록한 2차 함수 생각하고 마이너스 1일 때 최대값이니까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이라는 거죠. 근데 가에서 f-1이 7이라 했으니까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1,7인 위로 볼록한 2차 함수다라는 걸 가나 조건으로부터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fx식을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. 지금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니까 a라고 하면 a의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7이 되겠죠. 물론 a는 음수가 될 겁니다. 자, 여기까지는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밑에 조건을 보면 실수 t에 대해서 t에서부터 t 플러스 2까지 최소값을 gt라 했죠. fx의 최소값. 그러면 t랑 t 플러스 2의 위치를 찾아줘야 되는데 만약에 t랑 t 플러스 2가 이렇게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왼쪽 끝값이 x좌표가 t고 여기 x좌표가 t 플러스 2라면 지금 색칠된 부분에서의 최소값은 왼쪽 끝값이죠. 즉 ft가 최소값이 되죠. 자, 얘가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더라도 이렇게 되더라도 여전히 최소값은 왼쪽 끝값 ft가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언제까지 왼쪽 끝값이 최소값이 될까를 생각하는 게 포인트가 될 텐데, 자, 얘가 완벽하게 이 꼭지점의 x좌표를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 될 때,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렇게 돼서 자, 여기에 y좌표랑 같은 지점까지 이렇게 딱 좌우 대칭이 될 때가 있겠죠. 그러니까 여기가 t고 여기가 t 플러스 2예요. 그러면 여기까지는 여전히 최소값이 왼쪽 끝값이라 할 수 있죠. 물론 오른쪽이 같으니까 오른쪽 끝값으로 볼 수 있는데 왼쪽 끝값이 언제까지 될까를 생각해보면 자, 여기까지 가능한 거야. 그럼 여기 이때의 t값이 경계값이 되는 건데, 자, 이때는 언제냐면 t랑 t 플러스 2랑 더해서 2로 나눈 값이 이게 t 플러스 1이죠. 요 값이 언제일 때요? 대칭축의 x좌표인 마이너스 1일 때, 즉 t값이 마이너스 2일 때가 경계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t값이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는 왼쪽 끝값이 최소값인데, 자, 요걸 이제 넘어서기 시작하는 순간 자, 이 균형이 깨지겠죠. 이렇게 오른쪽으로 치우치게 돼요. 자, 그러면 이때부터는 최소값은 오른쪽 끝값, 즉 f의 t 플러스 2가 되는 거죠. 맞나요? 자, 그 이후로도 똑같죠. 그 이후로 더 오른쪽으로 쭉 가더라도 계속해서 그 이후로는 오른쪽 끝값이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정리해보면 이 gt라는 함수는 T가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왼쪽 끝값이 최소값, 즉 ft가 최소값, 왼쪽 끝값 ft, 왼쪽 끝값 ft. 자, 이 초록색까지 왼쪽 끝값 ft가 최소값이에요. 자, 그런데 t가 마이너스 2보다 커지는 순간부터 이 빨간색 또는 까만색 이런 상황을 생각하면 오른쪽 끝값, 여기가 t 플러스 2잖아요. 즉 f의 t 플러스 2가 gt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fx 이렇게 설정했으니까 요거 그대로 넣을 거예요. Ft는 a의 t 더하기 1의 제곱 더하기 7이 되겠죠. F의 t 플러스 2는 여기 t 플러스 2 넣으면 되니까 a의 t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7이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gt에 지금 최대값이 주어져 있으니까 이 gt라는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봐야 되거든요. 자, 지금 일단은 두 그래프를 전부 다 동시에 그려주세요. 안 헷갈리게 하려면. 자, 여기를 y좌표가 7인 지점이라 할게요. 자, 얘는 마이너스 1,7이 꼭지점인 요런 함수죠. 여기가 마이너스 1,7입니다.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3,7이 꼭지점이에요. 그러니까 똑같이 꼭지점의 y좌표는 똑같아요. 여기가 마이너스 3,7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두 함수는 사실 이렇게 그대로 옮긴 거죠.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여기 교점 좌표를 얘랑 얘랑 같다라고 해서 뭐 구할 수도 있는데 요거랑 요거랑 더해서 2로 나눈 값이겠죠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그럼 여기 좌표 구해볼까요? 마이너스 2, 자, 여기 넣든 여기 넣든 교점이니까 상관없죠. 마이너스 2 넣으면 a 플러스 7이네요. A 플러스 7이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찾는 GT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이 왼쪽은 지금 뭘 따라가야 되냐면 꼭지점이 마이너스 1,7인 이 함수를 따라가야 돼요. 이 함수에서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을 때니까 여기를 따라가라는 얘기고요. GT는. 그 다음 마이너스 2보다 클 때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3,7인 이 함수를 따라가는 거예요. 오른쪽은 이 함수를 따라가니까 이렇게 되겠죠. 자, 어쨌든 좌우 대칭인 모양이에요. 그죠? 자, 얘가 y는 gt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어디서 최대값 가지는 거예요? 마이너스 2일 때고 최대값은 a 플러스 7이 되죠. 아, a 플러스 7이 4가 된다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3이 된다. 아까 a 음수라 했는데 요거 a 값이 얼마였다는 거예요? 마이너스 3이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fx식이 완벽하게 구해진 거예요. 우리 보고 구하라는 건 f의 마이너스 5죠. 그럼 f의 마이너스 5는 여기 넣으면은 마이너스 48 더하기 7이 되니까 최종적인 정답은 마이너스 41이 되겠네요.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